도착했는데 잠이 들었어요. 가보자. 가자, 나. 4층으로 가래요. 올라가자. 그렇지. 그렇지. 가볼까요, 이제? 가보자. 와, 여기서 사진 찍고 갈까, 여기? 유나야, 여기서 사진 찍고 가자, 여기. 엄마 보세요. <laughs> 뿌이. <laughs> 뿌이. 오케이. 나 엄마랑 저기 거울 보자. 안녕 해줘. 안녕. <laughs> 가자. 와. 유나, 여기에 도마뱀 있대. 찾아볼까?
먹으러 가자, 얼른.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저기 위에. 저기 위에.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위에.
엄마 밑에도 뭐 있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이름 저기 써있나 보다. 저쪽으로 가보자, 그럼. 5858, 5858. 와. 얘나 이걸로 봐도 된대, 돋보기로. 이렇게.
나도 해볼래.
유나 해봐. <laughs> 얘는 밀크 스네이크래, 유나. 밀크 스네이크. 응.
아니래요. 도마뱀인가 봐요.
엄마가
우와.
들고 싶은 거 들고 사진 찍어도 돼. 저기 앉아서.
뿌이. <laughs> 됐어. 내려와, 하나. <laughs> 여기다 넣고. 여기다 찍어야 돼. 찍어주세요. 꾹 눌러. 꾹. 됐다. 잘했어. 가자. 거기서 봐봐. <laughs> 귀여워. 제 이름, 나일 모니터.
날 모니터.
응. 올라가? 그냥 기니피그들 온다. 먹이 달라고. 됐어, 좀. 다 먹었어? <laughs> 엄청 잘 먹는다, 그치? 가보자. 와서 먹었다. 먹는다. 있나 봐. <laughs> 넣어줘봐, 거기다. 또 넣어줘봐.
무서워졌어.
괜찮아. <laughs> 안 와, 짹짹이들이. 안 오네. 거기 있다, 거북이. 거북이 집인가 봐, 봐봐. 코 자는데?
코 자고 뭐한대?
글쎄. 누나, 여기 짹짹 있어. 카피바라다, 카피바라. 카피바라 나왔어. 아, 이쁘다 해줘, 나도.
더 줄 거야?
헤헤헤헤.
하나 더 줘? 강이.
다 먹었다. <laughs> 오, 유나 최고. 다 줬어? 우와, 유나 진짜 용감했어. 최고, 최고, 최고. 최고예요. 또 다른 동물 친구 보러 갈까?
네.
가자, 가자. 진짜 용감했어. 엄마 깜짝 놀랐잖아. 누구 있나? 가보자. 얘는 아닌가 봐. 위에 찍어주나? 어. 꽝. 물고기다.
물고기 어디 들어가?
여기 그냥 여기서 수영하고 있네, 그지? 들어가서 토끼 맘마 줘야지. 가보자. 토끼다. 우리들 수영하는 거 봐봐, 너. <laughs> 귀엽다, 그치? 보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다 줬다, 나 다 먹었다.
너무
거북이 여기 있다.
물고기 어디가?
거북이랑 오리. <laughs> 거북이 앉아서 쉬고 있네. 그냥 누워서 쉬고 있어. 유나 라쿤이다. 유나 라쿤 좋아하잖아. 또 넣어줘, 나. 또 넣어줘. <laughs> 어?
이거 먹어.
<laughs> 손으로 받아 먹는다, 유나, 그지? <laughs> 응. 또 있어? 어. <laughs> 유나, 얘도 달래, 얘. 얘는 좀 위에 있어, 여기. 엄마가 올려줄게. 얘 봐봐, 달라고 그런다. 줄 수 있겠어? 으쌰. 줘봐, 유나. 얘 뺏어 먹으러 왔어, 그치? 탈 거야, 안 탈 거야?
매우 위험하오니 꼭
뭐야?
안 탈 거야?
눈으로만 만져주시길 바랍니다.
알았어.
엄마도 사지 마.
그럼 즐거운 여행을 주렁주렁!
알겠어. 가자. <laughs> 어, 뭐래? 나. 얘는 bearded dragon이래. 응.
물고기 남았다.
어, 여기도 있다, 곰치.
물고기 남았어.
어, 또 가봐. 우와, 여기 엄청 커. 와.
엄청 크다.
돋보기로 봐봐, 돋보기로. 옆에 돋보기 있어, 여기. 하나. 자. 귀여워. 봐봐, 봐봐, 봐봐.
그치? 엄마 고기 여기 있어.
응.
엄마 고기 여기.
우와. 곰치다. 우와, 상어, 유나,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엄마 빨리 먹어.
우와, 상어다, 그치?
이거 뭐지 이거?
어, 상어.
내 빨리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엄마한테 얘기해봐.
어, 유나, 여기 물고기. 여기, 유나. 유나, 여기 와봐.
고기, 엄마 고기.
어, 가봐. 복어다, 복어.
응?
어, 복어.
엄마 몰래.
어, 니모다.
안고 가야 돼.
안고 봐야 돼? 알았어.
엄마
우와. 얘는 알텀 엔젤이래, 이름이. 수영한다, 여기.
거북이 안 나오고 있는데.
얘네는 애기여서 못 나와.
여기.
펭귄이가 또 따고 있어.
우와, 물고기 엄청 커. 유나 여기 봐봐. 이거 먹이 주는 거래, 유나. 이거 줘야 돼, 이거. 잠깐만. 됐어, 줘. 줘. 거기다 넣어줘. 줘, 유나. 응. 얘 너무 무섭게 생겼다. 응? 눈 봐, 얘. <laughs> 그치? 유나 쳐다보는데? 안녕한다. 안녕해줘. 안녕. 우와, 엄청 커. 유나 가봐, 가봐, 가봐. 사진 찍어줄게, 여기 서봐. 네, 유나 여기 도장 찍는 거 찍어야 돼. 펭귄 도장. 오.
보인다.
그런데 그렇게 돌리면은 그림이 안 보이잖아. 됐어. 가자. 됐어? 앉아서 봐봐.
오빠는 여기에서 봐야 돼.
오, 엄청 많다. 유나 놀고 싶은 곳 가서 놀아. 미끄럼틀 한번 탈까? 아, 슝 내려가. 슝. 가보세요. 호이. <laughs> 호이. 아이고. 남았어.
돈가스 13,000원, 냉모밀 15,000원.
10분. 들어가서 앉아, 유나. 오, 나왔다. 맛있어? 많이 먹어. 먹어.
여기, 유나 여기. 가자. 이래, 이래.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 내려와, 유나. 유나, 내려와. 슈. 아, 그거는 내비둬. 유나 터진 거야. 터졌어. 유나, 이거 꼬불꼬불인데 괜찮겠어? 이거 봐봐. 꼬불꼬불 미끄럼틀이야.
여기도 불이야 있었잖아.
어, 맞아.
유나가 하기엔 아직 조금 어렵다, 그치?
앉아, 유나, 앉아. 야. 오늘은 조개 샀으니까 그냥 가자.
사진 찍고요.
주렁주렁이니까 이거 약간 핑크. 에. <laughs>
눈 딸기 나온대?
응, 사진 나온대. 나다. <laughs> 가자, 이제. 가자.